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이미 알려졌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혐의 첫 형사재판이 오늘 열리죠. 이와 동시에 함께 열리는 구속 취소 청구 신문에 윤 대통령은 직접 출석합니다. 오후에는 탄핵 심판도 열리는데 특히나 오늘은 한덕수 국무총리와 조지호 경찰청장 그리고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등 핵심 증인 세 명이 증인으로 나섭니다. 윤 대통령은, 윤 대통령은 오전 형사재판을 마친 뒤에 오후 세 시 헌법재판소에서 열리는 탄핵 심판에도 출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 이처럼 최소한 국민 절반 이상 그리고 대다수의 보수파 민심을 받들어 대통령께서 직무에 복귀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는 이 추운 겨울날 탄핵 반대, 탄핵 기각을 외치는 여러분들의 갈망과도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정치권에서는 조기 대선 얘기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야권이야 그렇다 쳐도 대통령의 직무 복귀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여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한심한 사람이 있죠. 바로 윤 대통령 탄핵의 원흉이 된 한동훈입니다. 이미 언론에 잘 알려졌다시피 한동훈은 오는 이십육 일 국민의힘 국민이 먼저입니다. 한동훈의 선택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하면서 정치 행보를 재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지난 십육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지난 두 달 동안 많은 분들의 말씀을 경청하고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라면서 책을 한 권 쓰고 있다. 머지않아 찾아뵙겠다라고 얘기, 예고한 바 있지요. 이 엄혹한 탄핵 정국에서 그리고 자신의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대통령은 물론 진영 전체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저렇게 짱박혀서 한가롭게 책이나 쓰고 있었다니 그 정신세계가 정말 신기할 따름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한동훈이 나가자 한동안 국민의힘에서는 계파 갈등 얘기가 쑥 들어갔었는데요. 그런데 다시 국민의힘에서 계파 갈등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내 일각에서 복귀 움직임을 보이는 한동훈과 한 줌도 안 되는 소위 친한계들을 향한 비판 여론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조기 대선에 정신이 팔려 사리 판단이 그렇게도 안 되냐. 한동훈 너의 등장은 혼란만 가중될 뿐이다. 지금 한동훈 네가 나설 시간이 아니다. 지금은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당이 집중해야 할 시점이다. 이런 말들이 나오자 친한계들이 발끈하고 나서면서 자 이게 언론에서 딱 쓰기 좋은 계파 갈등으로 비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친한계들의 반발의 요지는 뭐 이런 겁니다. 왜 한동훈에게만 책임을 씌우려고 하냐, 이런 일종의 항변인데 염치가 없어도 어떻게 저렇게 없을 수가 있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보수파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고 대선에 출마한 유승민이 절로 떠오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여론조사 기관 공정의 여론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차기 대선 주자와 관련한 여론조사와 정당 지지율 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자, 우선 차기 대권 주자와 관련한 여론조사에서 한동훈이 그야말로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먼저 여론조사 공정은 윤 대통령이 탄핵될 경우 범여권 대선 후보 가운데 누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가를 물었습니다. 그 결과 김문수 장관이라는 응답이 삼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뒤를 이어 오세훈 십삼 점 오 퍼센트, 한동훈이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 홍준표 시장은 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선두를 달리고 있는 김문수 장관과 한동훈의 지지율 격차가 세 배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발표되는 차기 대권 주자 지지율이 뭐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냐마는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한동훈에 대한 반감이 상당하다. 특히나 에, 지난 전당대회에서 육십이 점 팔사 퍼센트라는 절대적인 득표율로 당대표 자리에 올랐던 한동훈이 불과 몇 달 만에 지지율이 뭐 이렇게 곤두박질 쳤다는 것은 한동훈에 대한 비토 여론이 생각보다 훨씬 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답한 응답자 중에서도 한동훈은 똑같이 십일 퍼센트에 그쳤는데요. 육십이 점 팔사 퍼센트라는 절대적인 득표를 기록했던 한동훈이 차기 대권 주자와 관련한 여론조사에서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것은 이미 많은 당원과 지지자들이 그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공정의 또 다른 여론조사 정당 지지율을 보면 오차범위 내 박빙을 보였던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 격차가 다시 크게 벌어졌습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뭐 임계점에 다다랐다 이런 평가들이 많았고 종편 등에 출연한 일부 보수 패널들은 윤석열 대통령에게만 매달린 결과다, 중도층으로의 확장이 필요한 시점이다, 뭐 한가롭게 이런 얘기들을 늘어놓는 것을 제가 들었는데요. 아, 하지만 오늘 나온 공정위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의힘 사십구 퍼센트, 민주당 삼십칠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양당 지지율 격차는 오차범위 바뀐 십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차였고, 저희는 직전 조사 대비 국민의힘은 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하고 민주당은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수치였습니다. 아, 지역별로 보면 국민의힘 지지율은 광주 전남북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우세하게 나타났는데요. 그런데 광주 전남북에서마저 국민의힘 삼십팔 점 칠, 민주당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역대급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뭐 좀 과장된 얘기기는 하나, 자, 이렇게 가다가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광주 전남북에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앞선다는 여론조사가 나오는 것은 아닌지, 자, 이런 기대감마저 갖게 하는데요.
어, 아마도 지난 주말 광주에서 있었던 탄핵 반대 집회의 효과가 여론조사에 반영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갖게 합니다. 어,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지지율 상승을 견인하는 절대적 요인은 다름 아닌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것입니다. 탄핵당한 윤 대통령에게 호의적인 김문수 장관이 차기 대권 주자와 관련한 여론조사에서 일 위로 껑충 뛰어오른 것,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대척점에 서 있고 배신자로 판명난 한동훈의 지지율이 고꾸라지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것이고, 허구한 날 입으로만 청년 중도층 호남을 말했던 이준석 체제의 국민의힘, 그리고 한동훈 체제의 국민의힘 시절보다 지금이 훨씬 더 지지율이 잘 나오고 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를 희생하면서 어, 현재 자유 대한민국의 위기를 국민들께 소상히 알렸고, 자, 이에 위기의식을 가진 국민들이 똘똘 뭉친 결과가 아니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한동훈이 설 자리는 없다라는 것이고, 자, 이런 경고의 메시지들을 여론조사 등을 통해 꾸준히 보내고 있지만 망상에 사로잡혀 왕자병에 걸린 한동훈과 그 추종 세력들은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한동훈 복귀와 관련해 이런 말을 했더군요. 조기 대선에 좀 정신이 팔려 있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좀 생각해 볼 대목이 있다. 지금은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당이 집중해야 할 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이 과연 무엇을 할 때인지, 자기 자신이 나서야 될 때인지 아닌지, 자, 이런 기초적인 것조차 구분 못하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입니다. 자, 이번 달 말 한동훈이 복귀한다면 지금 대통령 탄핵으로 완전한 결집 양상을 보이고 있는 우리 보수파 진영을 이완시키고 분열하기 위한 민주당과 좌파 언론의 책동과 모략이 기승을 부릴 게 뻔하고, 자, 이걸 한동훈이 인권위는 지난 십 일 헌법재판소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방어권 보장을 권고하는 안건을 가결한 바 있습니다. 형사소송에 준하는 엄격한 증거조사를 실시하는 등 적법 절차 원칙을 준수하고 사실 인정과 법리 적용을 그르치는 일이 없도록 충실하게 심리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인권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보호돼야 한다라는 것인데, 당시 안창호 인권위원장을 비롯해 강정혜, 김용원, 이충상, 이한별, 한석훈 위원 등이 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국가, 국가인권위의 결정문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말아야 한다는 별개 의견이 있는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박 전 대통령의 탄핵소추 사유 중 상당 부분이 형사재판에서 무죄로 판명된 만큼 윤 대통령 탄핵 심판도 정말 신중하게 진행돼야 한다는 그런 취지인데요.
인권위 결정문에 따르면 한석훈 인권위 비상임, 비상임위원은 다수 의견에 대한 별개 의견으로 이 같은 주장을 펼쳤습니다. 한 의원은 헌법재판소의 재판 진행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전례를 따르는 것이라면 그 사건의 졸속 재판이 그 후에 형사재판에서 여실히 드러나는 점을 오히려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한다라며 당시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결정한 이유 중 상당 부분이 형사재판에서 무죄로 선고됐다라고 했습니다. 한, 한 의원은 그러면서 박 전 대통령 탄핵소추 사유 중에 나중에 그의 형사재판에서 무죄로 결론난 부분을 구체적으로 열거했는데요. 미르케이 스포츠재단 설립자금 출연에 제삼자 뇌물수수죄 및 강요죄, 현대자동차 그룹에 대한 모기업 납품 알선 강요죄, 현대자동차 그룹에 대한 광고 제작 발주 요구 및 직권남용죄 및 강요죄, 케이티에 대한 플레이그라운드 홍보 담당 임직원 채용 요구 및 광고 발주 요구 직권남용죄 및 강요죄, 지켈에이에 대한 장애인 펜싱팀 창단 및 운영 위탁 요구 직권남용죄 및 강요죄, 롯데그룹에 대한 체육시설 건설 건립자금 지원 요구 및 강요죄, 그리고 사십칠 개 문건 중에 삼십삼 건에 대한 공무상 비밀누설죄가 모두 무죄로 확정 선고됐다라고 했습니다. 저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부당한 판결에 대한 방송을 그 당시에 많이 했었지만 자 이렇게 또다시 열거를 해놓고 보니 정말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길이 없는데요. 한 의원은 무죄로 결론낸 부분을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헌법재판소의 박 전 대통령 파면 이유 중 핵심 내용은 대통령이 그 지위를 이용한 구속력 있는 행위로 기업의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 등 공익재단 설립자금 등 거액의 출연이나 계약 체결을 요구하는 등으로 최서원 씨의 사익 추구를 도왔고, 자, 이로 인해 기업의 재산권과 경영의 자유를 침해하고 대통령의 공익실천 의무를 어, 중대하게 위배했다는 것인데, 하지만 그 후에 형사재판에서 대통령의 구속력 있는 행위는 강요죄로 기소됐지만 기업에 대한 협박이 인정되지 않아 무죄로 선고됐고, 대통령이 최서원의 사익 추구 사실을 알았는지는 그 후에 오랜 기간 형사재판을 통해서도 증명할 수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 년 칠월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이십 년과 벌금 백팔십억 원, 추징금 삼십오억 원을 선고받았지요. 파기환송 전 항소심에서는 징역 삼십 년, 벌금 이백억 원, 추징금 이십칠억 원과 비교해 징역형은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는 이천십구 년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항소심이 강요죄 성립에 필요한 협박의 범위를 지나치게 넓게 인정했다라며 파기환송한 데 따른 것이었는데요.
자, 이에 따라 파기환송심에서 박 전 대통령의 혐의 열여덟 개 중 아홉 개와 관련한 강요죄가 모두 무죄가 되면서 형량이 대폭 줄어든 것입니다. 사실 유죄로 인정된 다른 혐의들도 다 말이 안 되는 것이었고 대법원에서 감형이 됐다고는 하나 징역 이십 년과 벌금 백팔십억 원, 추징금 삼십오억 원 선고, 뭐 이게 말이 되냐라는 것이지요. 어쨌든 자, 이런 사실을 지적한 한 의원은 만일 형사재판의 결과가 탄핵심판 당시 밝혀졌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파면 결정을 했을지 의문, 의문이라며 탄핵심판과 형사재판이 모순되는 결과가 되지 않도록 형사소송 절차를 준용하여 사실 인정을 한 다음 탄핵 결정을 했어야 했, 했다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사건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에 실패한 절차상 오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현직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과 내란죄 형사재판이라는 두 개의 재판을 동시에 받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맞기도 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내용이지만 이 문제가 정말 심각한 것은 만약 헌재에서 탄핵 인용을 결정했는데 나중에 법원이 내란죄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할 경우에 그 파장은 도대체 누가 책임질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헌법재판소 탄핵심판은 단심제이기 때문에 재심 신청도 불가능하지요. 따라서 형사재판에서 무죄가 나오면 탄핵 무효를 외치는 여론이 들끓 수밖에 없고 최악의 경우 남미의 베네수엘라처럼 두 명의 대통령이 통치하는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 그때도 저와 여러분 같이 맹렬히 저항하는 세력이 존재했지만 자, 이게 국민 전체에게로 확장성을 갖지 못했고 곧바로 오월 대선이 열리고 문재인이 당선되자마자 무지막지한 적폐청산을 자행했기 때문에 그 파장이 적었지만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대 전후를 기록하고 있고 만에, 만약 만에 하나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으로 조기 대선이 열려 이재명이 권좌에 오르게 된다면 이에 대한 반발 여론까지 더해져 나라가 풍비박산 날 게 뻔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윤 대통령이 형사재판에서 내란 수괴죄와 관련해 무죄를 받는다면 자, 이미 파면 결정을 내린 헌법재판소를 국민들이 가만두겠냐라는 것이고 진짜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이라며 나라의 대통령이 두 명인 상황이 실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요. 탄핵 정국은 대통령이 범죄 혐의를 다루는 만큼 또 대통령의 탄핵을 결정하는 만큼 그 절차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대통령의 구인에서부터 구속까지 전 과정이 전부 불법 부당으로 얼룩졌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적법성의 문제를 지적받고 있는 서부지법의 영장을 받아 구속까지 시키고 결국 수사도 못한 채 검찰의 사건을 넘긴 것부터 대통령 사법처리의 위법성을 만든 것이고 검찰 또한 대통령에 대한 직접 수사 없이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없는 대통령을 굳이 구속 기소하는 것도 많은 국민들이 수긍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맡은 헌법재판소는 당초 국회가 대통령을 탄핵 소추하는 그 과정에서 내란 혐의를 핵심 사유로 제소했는데도 헌재와 국회 측 간 절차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를 빼버린 상황까지 발생했고, 이 밖에도 특정 성향의 헌법재판관들의 편향된 졸속 재판이 실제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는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좌파들에 의해